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7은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마음에 쏙 드는 제품입니다. 334,900원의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워치6 클래식은 세련된 디자인과 GPS, 블루투스 기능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. 할인 가격도 체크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6는 뛰어난 디자인과 기능으로 GPS와 블루투스 지원으로 더 편리한 삶을 선사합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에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7은 GPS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며 세련된 그린 색상으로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꼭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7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